안녕하세요, 축동입니다. 제가 당분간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 및 컨텐츠 영상 업로드를 못할 것 같아 혹시라도 저를 기다리실 팬분들을 위해 영상을 올립니다. 이미 스트리밍으로 방송을 했지만 제 스스로가 너무 상황 정리가 안 된 상태로 방송을 켰고 중간에 분탕질에 휘말려 제대로 된 해명을 방송을 하지 못한 것 같아 따로 녹화를 켰습니다. 저도 지금 무척이나 당황스럽고 감정적으로 많이 억누르고 있는 상황이라서 말투와 목소리가 어눌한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답답함을 최소한 줄이고자 글을 쓴 것을 봐가며 읽는다는 부분에 대해 양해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방송을 통해 타 BJ 발언에 대한 제 입장을 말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25일 아프리카 방송에서 타 BJ분께서 저와 제 팬덤을 저격을 했습니다. 저는 그날 기존에 계획된 방송을 진행을 하려고 했으나 타 BJ분이 저를 향해 저격하는 바람에 해명 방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 BJ가 주장하는 게 몇 가지 있는데 저는 그 BJ와 팬덤을 향해 존목질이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여기서 존목질이 뭔지 모르시는 분을 위해 짧게 설명을 하자면 친목과 다르게 무리지어 다니면서 남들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입니다. 어제 제 방송에서 존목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건 일부 종래인들이 저를 뒤에서 욕하고 제 컨텐츠를 방해한 적이 많아 방송을 진행하기 어렵다고 말을 했는데 그걸 타 BJ 분은 본인을 저격한 것 마냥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DC 테런 갤러리에서 악플을 다는 유저들이 몰려와 분란을 조장하였기 때문에 팬들만 채팅을 칠 수 있는 팬 채팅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팬 채팅이랑 팬가입을 한 사람만 참여할 수 있는 채팅으로 별풍선 및 광고 후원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뒤에서 저를 욕하시는 분들이 방송을 진행을 할 때 앞에서는 채팅을 못 치시길래 뒤에서 얘기하지 말고 앞에서 이야기를 해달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저희 팬들은 DC 유동닉 갤러리를 향해 얘기를 하고 싶으면 100원 팬가입을 하고 얘기를 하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저희 팬들 대신하여 사과드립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는 절대 타 BJ를 향한 저격을 한 것이 아닌 존목질을 하면서 남에게 피해를 주는 일부 종래인들을 얘기를 했던 것인데 타 BJ가 해당 내용에 오해하여 전달했고 저희 팬들을 향해 손가락이 없냐고 왜 채팅 안 치냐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향해서 무슨 캐릭터 대전에 너가 특허를 냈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제 방송에서는 어떤 분이 캐릭터 대전에 관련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캐릭터 대전은 분명히 제가 먼저 했지만 그분에 대해선 더 이상 언급하지 말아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걸 보고서 마치 제가 타 BJ를 저격한 듯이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저는 컨텐츠를 기획할 때 저만의 룰이 있습니다. 먼저 시기적으로 타 BJ와 겹치지 않는 컨텐츠여야 하고 만약 겹치게 된다면 상대의 BJ에게 허락을 맡은 뒤 시기를 다르게 해서 진행합니다. 저는 그게 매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떠한 분들은 테런판이 좁은데 컨텐츠가 겹칠 수밖에 없다고 얘기를 하는데 테런판이 좁은 만큼 지킬 걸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컨텐츠가 같은 시기에 겹치게 되면은 어느 누군가는 이 영상을 보면서 그 컨텐츠에 대해서 이 BJ의 컨텐츠라고 생각을 할 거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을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다면은 저는 열심히 짠 마케팅과 제가 공을 들여서 밤새가면서 생각해서 진행한 컨텐츠를 제 컨텐츠로 인정을 받지 못하고 결국 제가 욕을 먹고 제가 비난을 받아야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더 확실하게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였고, 제 방송을 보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장기 컨텐츠인 캐릭터 대전을 진행을 하게 됐는데 같은 시기에 타BJ 분도 유사한 컨텐츠를 진행을 했고 당연히 시기가 겹치니 따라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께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캐릭터 대전 컨텐츠 뿐만이 아니라 저는 무슨 컨텐츠를 진행을 하더라도 항상 아이디어와 공은 엄청 많이 드리고 여러분들께 항상 더 좋은 컨텐츠, 저 새로운 아이디어를 보여드리려고 정말 저는 노력을 많이 하고, 저는 진짜 방송을 한 달에 쉬는 날이 없습니다. 쉬게 되더라도 불가피한 상황으로 쉬게 되고, 저는 저를 위해서 시간은 투자보다 여러분들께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해 드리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 컨텐츠를 따라함으로 인해 제가 피해를 보면서 제가 따라했다는 비난까지 받으니 저는 너무 솔직히 너무 화 많이 났었습니다. 하루만 진행하는 줄 알고 분란을 일으키고 싶지 않아 참고 있었는데 그 후에도 여러 번 장기적인 컨텐츠를 진행을 해서 제가 따라한 사람으로 오해까지 받았고, 제가 기획한 컨텐츠임에도 불구하고 너가 따라했다라는 식으로 비난을 받았습니다. 저는 제가 밤새가며 마케팅을 한 컨텐츠를 시청자분들에게 보여줬을 뿐인데 도리어 제가 욕을 먹게 되니 이 부분을 이야기할까 많이 고민을 했지만 논란돼서 싸우고 싶지 않기에 그동안 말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이전에 그 BJ분과 함께 방송을 진행한 적이 많고 친분이 있음을 보여드렸는데 갑자기 이러한 상황이 된 것에 대해 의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최근 몇 달 동안 너무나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많고 방송을 접고 싶을 정도라고 수차례 언급해왔습니다. 그렇지만 분란을 일으키기 싫어서 발설하지 않고 저 혼자 참아왔는데 이런 식으로 먼저 저를 저격을 한다면 저도 얘기할 건 다 얘기하려고 합니다. 아프리카TV는 방송 중인 BJ에게 별풍선을 후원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팬분들 중 별풍선을 가장 많이 후원한 20명이 열혈팬이고 그 중에 가장 많은 금액을 후원한 분을 회장님이라고 부릅니다. 타 BJ분은 저 모르게 따로 제 회장님께 연락해 제게 후원하는 금액을 줄이고 본인에게 후원을 해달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저는 타 BJ분께 더 이상 제 회장님께 터치하지 말아달라고 이야기를 하였으나 도리어 회장님께 너가 축동이한테 사심이 있냐, 너네 둘이 사귀냐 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이 부분은 저와 회장님께도 신뢰되는 발언입니다. 회장님과 트러블이 있기 전의 일이고 현재 저는 회장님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게 다가 아니라 저희 열혈팬에게 저 몰래 사적으로 연락을 하여 만나자고 하는 둥 팬을 뺏어가려는 행동을 했습니다. 이런 행동들을 보면서 저는 너무나 큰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저와 오랜 시간 호흡을 맞춰왔던 편집자에게도 접근을 했습니다. 처음에 그 BJ분이 당일 영상 작업이 안 되어서 급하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워낙 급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 BJ와의 관계를 생각을 해서 넘어갔습니다. 중간에 제게 그 편집자분과 계속 작업해도 되냐 물어보셨고 저는 당연히 안 된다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BJ분도 제 이야기를 듣고 작업을 안 하겠다고 말씀을 하셨고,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저 모르게 한 달 동안 뒤에서 쓰고 계시더라고요.
이 분이 표면적으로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둘 다 테런 방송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작업 스타일이 겹치면 당연히 좋을 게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편집자분께 결국 사적으로 연락을 하여 저 모르게 뒤에서 이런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에 저는 너무나도 배신감을 느끼고 있는 거고 1년 반 이상이라는 시간 동안 함께 일을 했고 제 노하우를 알고 있는 편집자에게 지속적으로 접근해서 제가 그간 쌓아온 마케팅 방식을 빼앗기는 기분이었습니다. 제 유튜브를 오래 봐주시는 팬분들이라면 아실 겁니다. 그 BJ분은 제 영상 속에 츤데레 같은 이미지로 남아있습니다. 저 또한 당시에 그분이 제게 항상 잘돼서 너무 보기가 좋다, 너는 더 잘됐으면 좋겠다라는 식으로 저에게 신뢰와 믿음을 심어주시고 뒤에서 제가 모르게 저의 것을 빼앗는 행동을 반복하는 것에 너무 많은 이질감과 실망감을 느꼈습니다. 저도 논란을 만들어 싸우기 싫었습니다. 근데 자꾸 누군가가 저의 팬 그리고 노하우를 뺏으려고 하고 6개월 넘게 참아왔지만 어제 일로 인해 더 이상 제가 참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한 일들로 지속적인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져서 제가 갖고 있는 질환인 천식도 더 심해진 상태이고 이번 일까지 겹쳐 심적으로 매우 지친 상태입니다. 지금 방송을 할 수 있는 컨디션이 아니기 때문에 당분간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 컨텐츠 및 영상 업로드 진행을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오래 걸리진 않을 테니 걱정 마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쉬는 동안 병원도 다니고 치료를 하여 건강에 문제가 가지 않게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팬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이런 불미스러운 일로 여러분들께 찾아뵈서 저도 너무나도 죄송합니다.